2001년 12월 7일이고요. 이번 주 토요일에 대규모 거리 홍보가 준비되어 있어서
요게 선생님 사신 데가 1종이에요. 그러면 이게 이제 최대 몇 층까지 짓습니까? 이게 4층까지 못 짓잖아요. 그렇죠. 4층 짓고 2종은 7층 짓는데 여기다 아파트를 단지를 지을 수 있겠어요? 더구나 이 구릉지 언덕에다가.
저 거리 대홍보 피켓 홍보 문구 이렇게 회의해서 결정했습니다. 오늘은 2021년 12월 11일 토요일, 지금 오전 10시 18분입니다. 오늘은 이제 거리 대홍보가 있는 날이라 이제 주민분들께서 이렇게 사무실 앞에 모여서 지금 10시 30분부터 이제 시작될 예정입니다. 사무실에서 준비하고 계신 분들 계십니다.
장갑 끼고 오셔야 되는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위원장님이십니다. <laughs> 준비를 열심히 하고 계시는 사무국장님과 열혈 자원봉사자 강미경님이십니다. 오늘 홍보 행사에 정말 <laughs> 많은 분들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온도 측정도 체온 측정도 하고 있고, 지금 이렇게 참석자 명부도 이렇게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안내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장 맡고 있는 김재성 인사드립니다. 출발하는 기념사진 찍고 그 다음에 이제 2열로 서가지고 쭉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김동기입니다. 이렇게 휴일날 아침에 일찍 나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나오신 분들은 전부 남이 아니고 다 우리 같은 식구입니다. 나중에 아파트가 돼서 입주를 하게 되면은 다 이웃집 사촌이라고 이렇게 하니까 지금 서로 이제 오늘 처음 나오셔서 모르신 분들도 서로 인사하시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서 아파트를 이렇게 건축하려고 그런 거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도 많이 도와주셨는데 앞으로도 우리가 결정될 때까지 여러분들이 좀 많이 힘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 행사를 한다고 그랬더니 관악방송에서 HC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자분한테 박수 한번 쳐주세요.
평소에도 여러분들께서 후원금 또 자원봉사 등으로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시는데, 또 오늘 특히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정성껏 김밥을 싸오신 우리 도도님, 우리 허영님 어디 계세요? <laughs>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이 행사는 재개발을 바라는 우리의 간절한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행렬은 2열 유지해 주시고, 특히 질서 유지, 또 안전사고 예방. 아무리 행사가 잘 되더라도 조그만한 안전사고라도 발생하면 절대 안 되니까 특히 안전사고 예방에 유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개발 관련 정보
유튜브에 검색하면 됩니다.
공공재개발은 이주비 지원 등 세입자들도 여러 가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재개발 소식을 집주인에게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래미안, 자이, 이편한 세상 등
1군 건설사 우리가 선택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협조 덕분으로 저희가 1차적인 금년도 목표였던 50%를 달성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축하의 박수 한번. 그래서 지금 저희가 10% 달성 목표를
신림동 주민입니다. 공공재개발은 50% 동의서.
아, 이건 물이네. 이건 물이야. <laughs>
공공재개발은 동의율 50% 달성했습니다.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질 좋은 아파트 공급하겠습니다.
너무 길어.
오늘 저희 주민분들 중에서 이렇게 후원을 이제 해주신 분들이 계세요. 여기 보시면은 김밥을 직접 싸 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우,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김밥도 엄청 많이 싸 주셨어요. <gasps> 김밥이 4박스에 베지밀도 주신 분이 계시고, 이렇게 떡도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딱 가져가기 좋은 사이즈로 이렇게 해 주셨습니다. 아우, 너무 감사드립니다.